자연방사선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피폭당하고 있는 친구들 안녕. 졸업을 위해서 고통받는 타박사야. 혹시 친구들 스타벅스 좋아하니? 나도 개인적인 공부나 업무를 할 때 자주 가는 편이라 생각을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종이 빨대를 플라스틱 빨대 대신해서 주더라고. 환경을 위한 긍정적인 작은 발걸음이라 생각하고 그러려니 하긴 했지만 많이 불편한 것은 사실이었어. 음료 안에 빨대를 넣어도 눅눅해지면 재사용이 불가능하였고 또 종이 맛과 음료 맛이 섞여서 맛이 변하는 것도 경험해 보았기 때문이야. 그런데 친구들도 이번에 들었다시피 일회용 종이컵과 플라스틱 빨대를 매장 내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 일회용품 사용을 금하는 규제가 철회되었기 때문이야. 그런데 실제로 종이 빨대가 정말로 친환경적이었다면 이 바뀐 법은 잘못된 것이 아닐까? 근데 뉴스를 확인해보면 정작 친환경을 강조한 종이 빨대가 알고 보면 친환경이 아니었다는 지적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 가장 먼저 중요한 건 탄소 배출. 미국 환경보건국에 따르면 같은 무게의 종이 빨대와 플라스틱 빨대를 생산할 때 탄소 배출량을 비교하여 보면 종이 빨대가 무려 오 점 오 배나 많은 탄소를 배출한다고 해. 이 때문에 종이 빨대는 친환경적이지 않지만 친환경적인 것처럼 소비자를 기만한 그린워싱이라는 지적을 받기도 해. 일부 종이 빨대의 경우 눅눅해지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 플라스틱의 일종인 폴리에틸렌 등으로 코팅을 하기도 하고, 코팅 처리가 되지 않았더라도 음료나 타액으로 오염된 종이 빨대는 일반 쓰레기로 분류돼 재활용이 힘들어. 애초에 플라스틱 빨대가 환경에 미치는 악영향은 극히 미미하다는 지적도 있어. 미국 조지아 대학교에서 이천십오 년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해마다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플라스틱 쓰레기 구백만 톤 가운데 빨대의 비중은 고작 영 점 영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 이렇듯 겉보기에는 친환경적이지만 실제로는 절대 그렇지 않은 종이 빨대와 비슷한 것이 또 하나 있어. 그건 바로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알이백이야. 알이백이란 Renewable Energy 백의 약자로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에서 사용되는 전력의 백 퍼센트를 신재생 에너지로 대체하자는 국제적 기업 간 협약 프로젝트를 의미해. 이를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로 생산된 전력만을 이용하거나 사용한 전력만큼 알이씨라 불리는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구매하여야 해. 회사에서 사용되는 전기가 모두 신재생에너지에서 나온다니 탄소 배출도 없는 것 같고 듣기에는 꽤 그럴듯해 보이지만 종이 빨대처럼 주의 깊게 들여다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어. 먼저 하청이나 유통을 포함하여 전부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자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본사에서 납품받는 부품, 사용하는 재료, 판매 과정 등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은 고려되지가 않아. 예를 들어 내연기관 자동차를 본사에서 조립할 때 사용되었던 전기가 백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이면 알이백을 달성하였다고 볼 수 있는 거지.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에서 물건을 만들 때나 제품을 사용하며 배출되는 탄소는 고려가 되지가 않아.
그리고 화석 연료로 생산된 전력을 사용하더라도 신재생 에너지 설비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했다는 공급 인증서를 구매하면 신재생 에너지를 실제로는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이백을 달성하였다고 간주가 돼. 어찌 보면 눈 가리고 아웅인 셈인 거지. 끓고 있는 지구를 막고자 한다면 보기에 좋아 보이는 수식어가 아닌 실질적인 탄소 배출 저감 실현화에 더욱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해. 신재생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든 적게 사용하든 기업 본사에서 사용되는 전기가 알이백을 달성하였나 달성하지 못하였냐가 아니라 탄소 배출을 얼마만큼 줄였느냐가 핵심이 되어야 해. 친구들은 신재생 에너지 하면 어떤 국가가 떠오르니? 나는 독일이 떠올라. 탈원전 정책을 완료하였고 현재는 풍력과 태양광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고 알려진 국가지. 그렇다면 독일은 실제로 탄소 배출량이 적냐? 예상하겠지만 그렇지가 않아. 이천이십이 년도 유럽에서 국가별 단위 전력당 배출된 이산화탄소를 나타내는 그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 생각보다 독일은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걸 알 수 있어. 이에 반해 그 옆에 프랑스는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탄소를 배출하는 것을 또한 확인할 수 있어. 이천이십이 년도 프랑스에서는 킬로와트 아워당 약 칠십삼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였고 독일에서는 이보다 많은 삼백팔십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였어. 프랑스는 전력 생산량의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신재생 에너지였던 반면 독일은 사십팔 퍼센트에 육박하지. 신재생 에너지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기에 알이백 관점에서는 좋을지 모르지만 탄소 배출 관점에서 독일의 에너지 정책보다 프랑스의 에너지 정책이 더 적합하다는 걸 알 수 있어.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지구온난화를 막고자 한다면 집중해야 하는 것은 탄소 절감이어야 해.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어땠을까? 이십일 년도 우리나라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되었다는 뉴스 기사를 가져와 봤어. 당시 코로나의 영향이 줄어들어 경제활동이 재개된 것이 주된 요인이라고 하나 이전 영상에서 다루었듯 탈원전 기간 원전 발전량이 줄고 신재생 에너지의 간헐성을 메꿔주기 위해 천연가스 발전량이 증가한 것이 가장 큰 요인이야. 실제로 작년도, 즉 탈원전 정책이 폐기된 이십이 년도에 우리나라 온실가스 배출량이 감소한 것만 봐도 알 수 있지. 그렇다고 알이백을 반대한 것은 절대 아니야. 당연히 신재생 에너지 활용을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세계의 추세에 맞추어 가는 것이 현명하다 생각해. 하지만 알이백 달성에 급급하여 정말 진짜 중요한 탄소 배출 절감을 간과하면 절대 안 되겠지. 오늘 영상 여기까지야. 다음 영상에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